자, 칠 번 토지의 특성에 관한 설명인데 틀린가 물었습니다. 자, 영속성으로 인해서 원칙적으로 뭐가 적용되지 않는다고요? 영속성이 있으면 감가, 상각 이런 게 적용이 안 된다 그랬습니다. 부동성 이런 말이 나오면 부동산 활동이 어떻다? 국지적 시작이니까 국지화된다 이런 말이 나오고요. 부증성 이런 말이 나오면 집약화 이런 말이 떠올라야 됩니다. 개별성으로 인해서 부의 외부가 발생한다. 외부 효과 이야기는 어디에서 나오는 거죠? 부동성이나 인접성에서 나오는 편이 되겠습니다. 사 번 이야기에서는 틀렸네요. 오 번 이용주체의 목적에 따라 분할 또는 합병할 수 있다. 그래서 여기 병합분할의 가능성 이런 것이 인문적 특성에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따라서 토지의 특성 이런 것을 물어볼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팔 번에서 A 아파트 인근 지역에 공원이 새롭게 조성되었고 대형 마트가 들어서서 A 아파트 가격이 상승했답니다. 자, 이러한 현상은 자연적, 인문적 특성 중 어떤 특성인가? 자, 대형 마트가 들어왔다. 아, 그래서 아파트 가격이 올랐다. 이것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 아파트가 있는데 이 아파트 외부에 대형 마트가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럼 외부 환경으로부터 영향을 받았죠. 따라서 부동성에서 나오는 외부 효과와 관련돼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대형 마트가 들어왔다 이런 것들은 주변 환경이 좋아지는 겁니다. 공원이 들어왔다, 마트가 들어왔다, 뭐 이런 것들은 주변 환경이 좋아지는데 특히 사회적 환경이 좋아지는 거죠. 그것은 어, 절대적 위치는 바뀌지 않았지만 사회적 위치가 바뀐 것이 되는 겁니다. 자, 따라서 이것은 위치의 가변성과 또 인문적 특성에서 관련을 가집니다. 자, 따라서 이것은 부동성 그리고 위치의 가변성 이런 거와 관련을 가진다 하는 것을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어, 부동산의 뭐 특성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총론이 끝나는 거죠. 그러면 어, 뭐, 어, 총론에서 한 문제 더 본다면 여기 구 번에서.